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진태 도지사입니다. 2023년에 시작해 벌써 세 번째로 열리는 철원군장애인예술단 송년음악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공연을 준비해 주신 한경희 이사장님과 예술단 여러분, 그리고 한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철원군 장애인 예술단은 워낙 유명해서 다 아시겠지만 각종 대회에서 상을 휩쓸며 장애인 예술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죠. 이런 예술단의 활동은 장애가 있는 우리 이웃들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단원들의 열정과 땀방울이 담긴 공연을 통해 따뜻한 연말, 함께하는 행복 누리시길 바라며 강원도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Happy New Year!